따다단.
자, 시연아, 이게 뭐지?
나염.
이게 뭐야?
나넘.
어? 이거 누구예요?
호빵맨.
호빵맨. 자, 뜯어보자.
네? 하나, 둘, 셋.
우후. 자, 접시.
접시.
또 접시.
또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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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만두.
만두.
라면.
라면.
포크.
포크.
이건 접시.
접시.
어? 이거 식판인가?
빵. 이거 여기.
자.
아빠 이거 조금 이렇게 해요.
우와.
연론.
자, 면을 여기다 넣고. 자, 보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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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글보글보글보글. 자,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물을 착착. 자, 이제 국물을 여기다 붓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잠깐만.
자, 봐봐.
아, 건물 아니야.
아니야. 자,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자, 이제 계란이랑 파랑 여기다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호빵맨.
네. 우와.
짜잔. 라면. 자, 시연이 먹어 이제.
아니야, 아빠가.
아빠 먹어? 아빠 먹어볼게.
아, 잠깐만.
그 다음에 만두. 이거 만두야, 이거. 이거 이렇게 쿡.
오!
만두.
아빠 이거 먹어봐요. 아니야.
시연이도. 맛있다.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네.
근데 국수 얼마예요?
1,000원이요.
1,000원이에요?
돈 따주세요.
카드 돼요?
네.
네, 여기요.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해주세요.
아빠, 짜장면 도마에 있네. 딱딱딱. 아빠, 내가 이거 띠띠띠띠띠띠띠 땡.
와, 뜨거워?
응, 아직 뜨거워. 이거.
이제 괜찮아?
응. 응, 이제 괜찮아.
어.
짜장면 먹고 싶다.
응. 자.
응?
아, 진짜로 먹으면 어떡해. <laughs> 이것도 먹어줘, 이것도. 앙! 앙! <laughs> 앙! 이것도 옥수수. 앙! 아, 아음.
아빠는 왜?
시연이는 그림 먹어줘, 그림. 파. 포크는 만두 찍어 먹어. 이렇게. 맛있네.
네.